자, 12강 2번이에요. 1인당 소득에 관한 거야. The national income, 국민소득. 이게 주어고요. Is called, 얘가 동사예요. 국민소득은 부르는 게 아니라 불려진다. Is called. 뭐라고 불려지냐면 its, 그것의 per capita가 1인당 이란 뜻이에요. 그것의, 그것은 그 나라의 그 얘기야. 그 나라의 1인당 소득 또는 바꿔 말하면 또는 average 평균 소득. Per head는 여기서 per capita 뭐뭐 당이란 단어가 per거든. Per head는 왜 두당 두당 얼마 이런 말 하지? 그 두자가 머리 두자잖아. 그러니까 per head도 두당 그런 얘기니까 1인당하고 같은 말이에요. 1인당 평균 소득 또는 1인당 소득이라고 불려집니다. 뭐가? 국민소득은, 그지? 그냥 근데 얘가 지금 꾸며주고 있어요. Divided by 뭐뭐에 의해 나뉘어진 the population of a country 한 나라의 인구수에 의해 나뉘어진 국민소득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뉘어진 국민소득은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수동이에요. 근데 수동은 be 플러스 pp라고 생각해서 어, 왜 be동사가 없지? 그러면 안 되죠. 수동도 두 가지라 그랬어요. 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에는 제 아무리 수동이라 하더라도 be동사는 쓰지 않는다. 알죠? 자, 두 번째 문장. The per capita income. 1인당 소득은 is an approximate index. index가 지표예요. 지표. Approximate는 실제에 근접한 그런 얘기예요. 대략적인, 근사하는 그 근사의 standard of living을 우리는 생활 수준이라고 번역해요. Standard of living. 한 나라 국민의 생활 수준이 얼마나 높으냐 낮으냐를 생활 수준에 대한 실제 값에 가까운 그러한 지표이다. In the country, 그 나라에서. 왜냐하면 왜 지표가 되냐면 지표가 뭐예요? 그 지표를 보면 금방 한눈에 알 수 있게 해주는 걸 지표라고 하는데 생활 수준을 알 수 있는 지표라는 거야. 1인당 소득이 왜 알 수 있는 지표가 돼주냐면 because it shows the average amount of income. 평균적인 소득의 양, amount, 양을 보여주니까 그 나라 국민의 평균 소득의 양, 이용 가능한 to its citizens 그 나라 국민들한테 이용 가능한, 걔네들이 얻을 수 있는 그 얘기. 이용 가능한 이란 얘기는 걔네들한테 이용 가능한, 즉 얻을 수 있는 소득의 평균 양을 보여주니까 한 나라의 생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는 훌륭한 지표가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나 It is a very rough index. Rough는 대략적인. 그러니까 정확한 값이 아니라 그냥 대충 대략적인 지표에 불과하다 그 얘기예요. 그걸 가지고 한 나라의 국민이 잘 산다 못 산다를 정확하게 집어낼 수는 없는 대략적인 지표입니다. In most developing countries, 대부분의 후진국에서 국가 수입은 distribute는 분배 또는 분포 이렇게 돼요. Is distributed 됐다는 건 분포되어 있다. 한 나라의 사람들이 돈은 돈벌이가 수입이 누구는 very unevenly, unevenly가 불균등하게야. 불균등하게 분포되어 있다. 분배되어 있다. 다 좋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돈 잘 벌고 누구는 돈을 못 벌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그냥 평균치를 낸 거다 그 얘기예요. Among the people, 사람들 사이에. 자, distribute가 뭐라고요? 분배 또는 분포되어져 있다. 균등하게, 불균등하게? 불균등하게. 불균등하게 분포됐다는 건 뭐야? 소득 격차가 제법 난다는 거지, 국민들 사이에서. The greater part of it. 그것의 대부분은, 그것은 뭐예요? 수입. National income. 국가 수입의 greater part. 아주 큰 부분은 누구에게 돌아간다? Go to 누구에게 간다? 부자 계층, 클래스가 계층, 계급 이런 말이에요. 부자 계층에게로 돌아간다. 수입의 대부분은 부자들이 벌어둔 돈이다 그 얘기지. So 그래서 the majority of the people, 그 나라 사람들의 대다수는, the majority of 뭐뭐의 대다수예요. 사람들의 대다수는 have incomes, 수입을 갖는다. 돈벌이를 갖는다. Considerably less than. Considerably는 고려할 수 있는이 아니라 상당히라는 뜻이에요. 시험에 자주 나와요. Considerably less than이라는 건 상당히 뭐뭐보다 상당히 적은 수입이 돼요. 뭐보다? What is shown by the figure. 그 수치. Figure는 숫자, 수치예요. 즉 1인당 국민소득은 그 숫자. 그 숫자에 의해서 what은 관계대명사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겠죠? What is shown. 수동까지 겹쳤네. 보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거. 따라서 what is shown by the figure. 그 숫자에 의해 보여지는 것보다도 훨씬 더 적은 그러한 수입을 대다수의 국민은 갖게 된다. 그러니까 국민소득은 굉장히 높은 수치로 나오는데 실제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들한테 돌아가는 실제 벌어들이는 돈은 얼마 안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부자들이 엄청 대다수를 벌어들여서 평균을 확 끌어올려준 거야. 부자들이. 소수가 워낙에 많이 벌어서 소수가 평균치를 끌어올려줬고 대부분은 높지 않다는 얘기예요.
자, 그 수치에 의해서 보여지는 것. 뭐에 대해 보여주는 거냐면 per capita income. 1인당 소득에 대해서 그 숫자에 의해 보여지는 그것들. 그런 말이죠. 7번. 그러나 비록 the per capita income이 1인당 소득이 is very inadequate index. Adequate은 충분한이고 in이 붙었으니까 불충분한이에요. 요거 가지고는 믿을 만한 100% 신뢰할 만한 지표는 못 된다는 얘기죠. 불충분한 지표일지라도 it is better than, 그것이 요것보다는 낫다. 뭐보다? Total figure of national income. 국민 소득의 총 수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국민이 전체적으로 작년에 번 돈이 얼마다라고 다 뭉뚱그려서 다 합쳐놓은 그 숫자보다는 정확하다. 당연하겠죠? 작년에 한 나라 국민들이 벌어들인 총 숫자는 뭐예요? 어마어마한 돈이 나오겠지, 그지? 그거를 국민 숫자로 나누어서 1인당 국민 소득이 나왔는데 나누기 전 숫자니까 어마어마하겠지. 근데 그 나누기 전 숫자는 어떤 숫자예요? 나누기 전 숫자는 그 나라의 소수의 부자들이 벌어들인 대부분의 그것이 차지하는 금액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수치보다는 나눈 게 국민 숫자로 나눈 1인당 국민 소득이 더 낫다는 거야. 나누기 전 수치보다는. 왜냐하면 그것은 take into account 하니까. Take into account라는 단어는 뭐뭐를 고려하다라는 숙어예요. 그것이 고려하니까 그것은 1인당 소득을 얘기해요. 1인당 소득이 뭘 고려해 주니까? Not only A 뿐 아니라 but also B까지도 고려해 주니까 growth in income, 소득의 증가뿐만 아니라 growth in population, 인구수의 증가까지도 다 고려하니까. 당연하죠. 인구수로 나누니까 인구 증가까지도 다 고려한 수치라는 거지. 그 전 1인당 국민소득이 아니라 그냥 국민소득은 인구하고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지? Thus, 결론이에요. 그러므로 to measure, 측정하기 위해서 economic growth of a country, 한 나라의 경제 성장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 나라가 얼마나 경제에 발전했냐 측정하기 위해서. Over는 얼마 얼마에 걸쳐라는 뜻이에요. Over a period of time, 일정 기간의 시간에 걸쳐 한 나라가 얼만큼 경제적으로 성장했냐 측정하기 위해서 the calculation of per capita income, 1인당 국민 소득의 계산은 calculation 계산 absolutely necessary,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라 할 수 있다.